안녕하세요. 여행 전문 유튜브 채널 여행사랑TV입니다. 오늘은 요즘 강릉여행에서 가장 핫한 강릉중앙시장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강릉여행을 준비 중인 분들은 여행지 선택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강릉 가볼 만한 곳을 충분히 들렀다면 허기진 배를 채울 차례. 맛있는 음식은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기분까지 좋게 합니다. 시장 상인들의 활기와 다양한 먹거리가 반기는 중앙시장 역시 빼놓을 수 없는 강릉여행 코스입니다. 서울, 강릉 KTX 개통 등을 계기로 강릉의 맛집을 대상으로 하는 먹거리 투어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강릉도심 중앙시장의 경우 주말마다 먹거리 투어 관광객이 발디딜 틈 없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KBS 2TV 생생정보에서는 가격 파괴 Y 코너를 통해 4,000원 장칼국수 맛집이 소개됐습니다. 강원도 강릉시 중앙시장 1길 성남동에 위치한 지영이네 칼국수가 이날 4,000원 장칼국수 가성비 맛집으로 알려진 곳으로 4,000원 장수제비, 3,000원 칼국수, 3,000원 잔치국수도 함께 만날 수 있습니다. 장칼국수는 소금을 구하기 힘든 산촌 지역에서 칼국수에 고추장, 된장을 양념으로 넣어 얼큰하게 끓여낸 데서 유래한 강원도 향토 음식입니다. 특히 이곳은 전통시장 상인들은 물론이고 관광객뿐만 아니라 강릉 현지 주민들도 많이 찾는데 집에서 직접 담근 장에 국물에 걸쭉하게 풀어진 것은 물론 김가루와 고소한 깨까지 더해졌다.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양으로 든든하게 즐길 수 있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4,000원의 장칼국수 및 장수제비를 판매하는 강릉 지영이네 칼국수가 2월 7일 톱TV 저녁 생생정보에 등장했습니다. 강릉 소머리국밥골목이 있는 강릉중앙시장의 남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릉중앙시장 내의 진부집은 30년 가까운 세월 동안 감자전을 만들었습니다. 중앙시장 재정비 후 진부집은 새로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젠 강판에 갈지 않고 감자를 믹서기로 갈아냅니다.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닭강정 골목과 아이스크림 호떡, 수지 고로케 등의 유명 맛집 또한 통행이 어려울 정도로 매시간 긴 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흥 맛집으로 떠오르고 있는 짬뽕빵, 마늘빵 등의 가게 앞도 문을 열기 1시간 전부터 사람들이 대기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 1인당 판매 수량에 제한을 둘 정도로 인산인해입니다. 관광객들이 맛집 앞에 줄서는 광경은 중앙시장뿐 아니라 강릉 곳곳에서 목격할 수 있습니다. 짬뽕과 꼬막으로 유명세를 더하고 있는 음식점 앞에는 매일 수백 명의 맛 관광객이 몰려들어 북적이고 시내 곳곳에 자리 잡고 있는 여러 군데 칼국수 집도 연일 문전성시입니다. 인절미빵과 짬뽕 순두부는 강릉 관광객들의 단골 먹거리 투어 명소로 입지를 다졌고 유명 횟집 앞에도 젊은 층 관광객들의 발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인절미빵, 짬뽕빵, 고로케 등 강릉의 유명한 빵집들이 많아 KTX를 타고 당일치기 빵지 순례를 왔다며 빵을 사들고 안목 커피거리로 가 바다를 구경하며 커피를 마시는 것은 이제 강릉여행의 로망이 됐다고 말했다. SBS 생활의 달인, 맛의 달인 맛집으로 소개된 강릉 마늘빵 맛집이 연신 화제가 되고 있다. 생활의 달인 강릉 마늘빵 맛집은 강릉 중앙시장 맛집으로도 유명한 맛집으로 알려졌습니다. 생활의 달인 강릉 마늘빵 맛집 후기에 따르면 약 40분이나 대기해야 겨우 먹을 수 있을 만큼 인기가 대단하다고 전해집니다. 생활의 달인 강릉 마늘빵은 크기도 크고 안에 마늘과 치즈의 풍미가 풍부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생활의 달인 강릉 마늘빵은 택배 주문이 안 된다고 알려졌습니다. KBS 2TV 생생정보 기찬 보양식 편의 강원도 강릉 중앙시장 맛집 정환의 맛집이 소개됐습니다. 이곳은 조미료를 넣지 않고 해물닭볶음탕의 진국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비결은 낙지, 전복, 조개, 홍합 등의 해물과 약초의 조합입니다. 강릉중앙시장 맛집 정원의 맛집은 각종 첨가물과 화학 조미료를 첨가해 자극적인 맛이나 감칠맛을 입히는 대신 자연 식재료가 가진 본연의 맛을 최대한 끌어내는 조리 방식을 통해 맛과 건강을 함께 잡았습니다. 식당의 맛을 증명하듯 SBS 생방송 투데이, YTN, 황금나침반 등 다양한 매스컴에 소개되며 강릉중앙시장 맛집으로 이름을 알렸으며 2017년 2월에는 닭볶음탕의 제조 방법에 특허를 받았습니다. 강릉중앙시장 맛집 정안의 스페셜 닭볶음탕은 그리운 옛맛 그대로를 구현한 넘버원과 여기에 산낙지와 전복을 추가한 넘버2를 선택해 주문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칼국수 사리에 볶음밥이 함께 제공되는 코스 요리입니다. 특히 하루에 약 150인분만 판매하고 재료 소진 시 영업을 종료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에 많이 팔아 이윤을 남기는 것보다도 강릉중앙시장 맛집 고유의 맛을 지켜나가며 주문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세운 운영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전복죽, 장치찜과 같은 해물 요리도 맛볼 수 있습니다. 식당 관계자는 생소한 이름에 장치는 장어가 생선으로 표준어로는 벌레 뭉치라고 하는데 70cm에 이르는 긴 몸길이로 인해 장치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최근 한 음식 정보 프로그램에 소개되며 유명한 식재료가 됐다면서 강릉중앙시장 맛집 정원의 맛집의 장치찜은 청정해역 동해바다에서 잡은 장치를 양념에 졸여내 개운하면서도 얼큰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식당 영업시간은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9시까지이며 오후 3시부터 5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KBS 2TV 저녁 생생정보의 문전성시의 비밀 코너에서는 강원도 강릉 맛집이 소개됐습니다. 강릉중앙시장 맛집 닭볶음탕 전문점으로 닭볶음탕 플러스 라면 플러스 당면사리 플러스 밥, 무한리필을 7,900원에 제공한다고 합니다. 묵은지 닭볶음탕 무한리필은 8,900원입니다.
주인장은 매일 아침 신선한 국내산 생닭을 들여온다고 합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